자, 일단 홍서진 친구가 1등으로 들어온 가운데, 자, 지금 현재 2등을 달리고 있는 정의서.
아유, 책이 빠져버린. 예.
아, 책 교과서가 빠졌죠.
예, 예.
예, 이걸 이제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누리가,
네네, 아, 누리가 옆에 와서 도와줍니다. 아, 또 남자들의 우정이 또 뜨거운 법이거든요.
예. 그거를 지금 끼워 놓을 게 아니라 지금 따로따로 <laughs> 들고 가야 되는데, 여기서 요런 계산은 저 나이 땐 잘 안 됩니다.
네네. 아, 그렇죠.
예, 하던 대로 해야 된다. 유연성이 좀 떨어져요, 아직은.
네네. 아, 누리하고 의서가 반반씩 나눠 들면 되는데, 이걸 다시 끼우고 있네요.
1학년들은. 예. 예, 예, 예.
그럴 필요 없는데.
그렇죠.
아, 종이까지 다시 끼워야 됩니다.
예, 예.
이게 원래 있었던 대로.
원래 그 모습대로 해야 된다. 이 유연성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아, 그렇죠. 이게 이게 규칙이라고 생각하고, 원래 있던 모습으로 내가 교실에 가져가야 된다.
예, 예.
아, 굴리기. 아, 이게 굴리기 쉽지 않습니다.
<laughs> 이거는 이제 책이 많이 망가질 가능성이 있는데 이제 돌렸습니다.
네, 자, 마지막 3코스.
밀려고. 예, 근데 힘은 확실히 의서가 힘이 좋습니다.
자, 다시 밀기로 가죠. 네. 그래요. 자, 역시 밀기도, 아, 의서도 밀기 기술로 3코스를 가고 있는데요. 아, 굉장히 힘든데, 아, 친구들이, 아, 아까는 도와주던 여자 어린이들이, 아, 그냥 가나요?
<laughs> 그냥 지나가요, 지나가요.
네네. 자, 아, 옆에 책을 한번 힐끗 보면서, 많이 지쳐합니다.
예. 예.
힘들어합니다. 우리 정의서 어린이, 네, 고개를 푹 숙이고, 아, 힘들어합니다.
예.
아니, 의서는 하다 말고 어디 가는 걸까요? 자, 의서에 아직 반 안 왔는데.
네, 예.
아, 이 책꾸러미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예.
네, 그냥 3코스 중간에, 예, 버려져 있습니다.
예. 아이고, 수빈이가.
자, 그러자 수빈이가,
예.
아, 그리고 주윤이와 함께. 자, 아이들이 의서가 놓고 간 책을 밀고 있습니다.
누리가 그 형부 보고 하라고 하고 가고 있어요, 지금 누리는.
네네네.
<laughs>
아, 지명을 했네요.
예.
아, 내가 하는 건 아니고, 형보 네가 해.
너가 해라.
아, 형보 잘합니다. 자, 수빈이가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교실 문턱을 넘어서기 직전입니다. 형보, 마지막 형보, 연진이가 또 더 응원합니다. 좀 더, 좀 더. 자, 이미 새 책들은 너덜너덜해지고 있습니다. 교과서가 새 책이었는데 많이 너덜너덜해졌습니다. 자, 아, 문턱을 넘어야 되는데요. 형보, 형보.
문턱이 어렵죠, 문턱이.
네네.
살짝 올라가기 때문에.
아, 종이는 빠지고 있고.
예.
자, 책꾸러미가 드디어 교실 안으로, 자, 뒷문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 마지막. 자, 수빈이가, 짝짝짝, 짝짝짝.
수빈이가 마지막 응원을 하고요. 예.
형보, 힘내라. 형보, 힘내라. 자, 수빈이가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의서 뭐하고 있나요? 어린이점 들어왔습니다.
예, 예.
뭔가 한눈 팔만한 일이 있다. 이러면 바로. <laughs> 예, 예.
바로 넘어갈 수는 있지만 그래도 거기까지 굉장히 노력을 해서 했잖아요. 근데 거기서 의사한테 누가 한마디 야 끝까지 날라보자 그러면 또 가서 했을 거예요.
네네.
책임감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간혹 유혹에 약한 아이들도 있다.
예, 예.
예. 그런 걸 좀 느낄 수 있는 책나르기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책나르기 경기가 한창 펼쳐지고 있는 경기장입니다. 아, 이제 한 선수 남아있죠?
건아가 있죠. 건아가 지금
네네.
너 어디가? 어? 쉬는 시간이야? 아, 진짜!
쉬는 시간이니까 나가 놀고 애들은.
예, 예.
끊으라며요!
종이가 있는 쪽으로 밀어야지 이걸 눕혀서 밀면 책이 좀 다칩니다.
예.
아, 건아가 쉽지 않습니다. 아직 1코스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건아. 아, 아주 무시무시한 2코스가 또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저 아래쪽으로 밀어야 되는데.
아, 건아에게는 굉장히 치명적이고 어려운 코스가 아닌가 싶은데요.
<laughs> 벌레를 또 무서워하는군요, 또 건아가.
벌레를 봤나요?
<laughs> 예.
아, 그래도 마음만큼은 여린 남자 김건아. 야, 여기서 굴리기 쉽지 않은데요.
아이들이 힘은 있는데 아직 힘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쓸지 모르기 때문에. 예.
네, 자, 누리가 다가왔습니다. 자, 수호천사 누리. 자, 건아가, 누리와 함께 그래도 누리가 고맙습니다.
많이 올라왔어요, 이제.
자, 둘이 힘을 합쳐서 영차, 영차.
예.
그렇죠. 이렇게 하면 돼요.
예.
네, 자, 외롭지 않은 김건아입니다. 자, 꼴찌지만 외롭지 않습니다. 누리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둘이 동시에. 그렇지, 그렇지.
1학년 2반 어린이들 기본적으로 도와서 하려는 마음이 다 있어요.
네. 예.
예.
아, 이러면서 둘이 또 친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 누리 또 어디 간 거야? 누리야.
이게 뭐냐고.
건아는 쉬는 시간이 가는 것도 아깝고.
그렇죠. 나가 놀아야 되는데 이게 뭐냐고 지금.
네네네. 아, 망연자실한 표정.
예.
예, 내가 이것 때문에 왜 시작을 했나 싶습니다.
시작할 때는 손을 번쩍 들었죠. 제일 먼저 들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네네네. 이거 뭐 자기가 본인이 자발적으로 했던 거기 때문에 되돌릴 수도 없고 말이죠.
그렇죠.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누구 탓하기도 어렵고.
참 아이들이 인생을 배우는 거죠, 이 순간에.
예, 예, 예. 자, 이제 계단에서 책을 굴리고 있는, 아, 아직도 멀었어요. 반도 못 돌았습니다.
이 코스 반도 못 돌았습니다. 자, 누리야 좀 어떻게 좀 해봐. 자, 누리가 누굴 데리고 오나요? 아, 또 여학생 채윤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채윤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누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좀 힘이 나죠, 기본적으로 아이들은.
네네네. 자, 우리 임채윤 어린이가, 자, 임채윤 어린이랑 같이.
많이 힘을 쓰지 않아도, 예. 예.
아, 건아 외롭지 않습니다. 다시 외롭지 않습니다.
예. 예.
네. 아, 우리 채윤이 착하네요. 그렇죠. 밑에서부터. 자, 셋이 힘을 합치면 됩니다. 이제, 아, 이 코스도 반 돌았습니다.
예.
자, 이 코스 돌파, 이 코스 돌파. 친구들 돌파. 아, 그러나 너무 의욕이 넘쳤던 모양입니다. 아, 이렇게 밀면 안 된다고 했는데, 이렇게 밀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자, 쓰러진 김건아 넘어지면서도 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애처로운 모습으로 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 선생님이 이렇게 밀지 말라고 했는데, 책 다친다고 했는데, 네네.
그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밀지 말라고.
그렇죠. 아, 바닥에 이렇게 다치면 안 된다고 넘어져 있으면서도 애절하게 쳐다보고 있는 김건아.
예.
이거 책을 사고해야 되거든요.
예.
힘을 내서 일어나고 있는 김건아입니다. 아니야, 내가 해야 돼. 자, 누리도 도와주고 있습니다만은 다시 책을 일으켜야죠.
다시 세워요. 예.
선생님이 그랬거든요.
아이들이 그래도 배운 거는 끝까지 지키려고 하는 모습, 예.
그렇죠. 아, 저걸 또 닦아내고 있어요. 아, 저렇게 밀어서 하면 반칙이거든요. 김건아 아주 규칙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원칙대로 하려는 마음. 예.
자, 건아가 다시 힘을 내서, 아, 정말 눈물겨운 상황입니다.
<laughs> 예.
포기할 법도 하거든요.
앞에서 끌어주고 있어요. 예, 한결 낫죠, 이제.
네네. 그냥 도망갈 법도 한데 말이죠. 예, 끝까지 무릎을 꿇고, 네, 아, 뒤에서 또 밀어주고 있는 누리 어린이.
예. 힘으로는 도움 안 되지만 마음은 상당히 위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예.
자, 주윤이가 앞에서 밀어주고, 끌어주고 있고, 건아가 뒤에서 밀고 있고.
기차가 만들어졌어요, 기차가.
네.
<laughs>
1코스, 2코스, 3코스를 달려오면서 김건아, 아, 후회도 많았습니다만은, 체력도 많이 소진됐습니다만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결승점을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나누리 어린이가 도와주고 있는 가운데, 자, 이제 다 들어왔습니다.
마지막까지.
다 들어왔습니다. 김건아 어린이도 들어왔습니다.
예. 아, 너무 뿌듯할 것 같아요.
예, 아, 눈물겨운 레이스입니다.
예. 예.
예, 뭐 순위는 거의 중요하지 않아요.
예.
네. 자, 완전히.
제일 무거운 걸 날랐으니까 뭐 당연히 제일 늦게 올라올 수 있죠.
네. 아, 오른쪽 실내화가 벗겨졌습니다만은, 아, 발에서도 땀이 많이 나고 있어요.
예, 땀이 차니까, 예.
네. 아, 완전히 체력을 다 소진하고 말았습니다. 김건아 어린이.
아이들의 멋진 점이 저렇게 힘들었지만 저러고 나서도 조금 있다가는 또 금방 툭툭 털고 다시 한번 또 해보겠다고 그래요.
네.
예.
포기하지 않는.
그래도 이 책나르기에 참여한 아이들이 거의 10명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많은 아이들이 참여해서 여기까지 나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만약에 3명만 하라고 했다면 대부분 실패하지 않았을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마음은 특히 이제 어린이들은 기본적으로 힘든 상황에 누가 처해 있으면 자발적으로 좀 도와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선천적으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또 우리 부모님들이 이제 저런 거 보고 아유 아이들한테 저렇게 힘든 거 뭐하러 시켜 하지만 아이들이 또 이거 힘든 거 하는 과정에서 배우거든요. 또 그만큼 성장하고 또 해내고 나면 굉장히 뿌듯해요.
네네. 음.
그리고 또 선생님이 거기서 한마디 해주시죠. 아, 너 덕분에 우리 반 아이들이 이렇게 같이 책을 공부할 수 있게 됐다 하면 야, 다음에도 또 내가 힘들어서 뭔가 해봐야지.
네.
이런 어떤 자발성이 살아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학기 개학날 함께 펼쳐봤던 책나르기 대결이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떻게 이 경기를 평가하십니까?
이 경기는 선생님이 일단 그걸 아이들에게 이건 너희들이 같이 참여해서 할 일이라고 생각하고 맡긴 거. 아, 저는 이 부분이 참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네네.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맡기고 선생님은 그 뒤에 안 나오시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끝까지 책임감을 가지고 다 해낸다.
음.
아, 고작 학교에서 한 학기 정도 지냈을 뿐인데 아이들이 내가 할 일은 내가 해내야 한다.
어.
이런 마음가짐을 분명히 갖고 있다는 점에서 아, 정말 한 학기 동안 아이들이 너무 많이 컸구나.
네네.
이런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러게요.
아이들한테 지나치게 개입하다가 아이들을 약하게 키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네요.
예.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사실은 어른들이 믿지 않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네네네.
아이들을 믿고 기회를 주는 게 지금 위험한 일은 없지 않습니까?
네.
어떤 위험한 일은 없어요. 약간 책임 안 가진다 뿐이지 위험하지 않는 일은 아이들한테 기회를 주고 끝까지 해내도록 격려하고 못 해냈다고 하더라도 다음엔 또 해보자. 이 정도 격려하는 것이 제일 낫다고 생각해요.
어. 그렇군요. 오늘 책나르기 경기를 통해서 역시 우리 아이들이 맡은 일을 끝까지 다 해내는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 그리고 어려운 문제가 생겨도 당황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 거기다가 함께 도와서 또 해결하려는 모습까지 아주 1학년 2반 아이들 너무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예.
그렇습니다. 훈훈하고 따뜻한 우리 아이들의 모습도 함께 지켜볼 수 있었고요. 두근두근 학교에 가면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서천석 해설위원, 캐스터 김성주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